십일 번, 십이 번 하겠습니다. 다섯 명의 학생 A, B, C, D, E를 일렬로 세우려고 한다. 그때 A를 맨 앞에 세울 때 B와 B를 A와 이웃하지 않게 세우는 방법 수를 구하면 했습니다. 자, A를 맨 앞에 세운다 했고, 그럼 나머지 하나, 두 명, 세 명, 네 명, 그죠? Y야 다섯 명이잖아. 근데 B를, A를 맨 앞에 세울 때 B를 A와 이웃하지 않게 세운다고 했으니까 이제 B가 쓸 수 있는 곳은 어떻게 됩니까? 예. 어, 전부 다 이렇게 썼을 경우, 그죠? B, B 상관없이 막 썼을 경우가 사 팩이야. 그 중에 B가 여기 오는 경우는 제외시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B가 여기 오는 경우는 어, B가 여기 오고 나서 나머지 세, 줄 세우는 방법은 삼 팩이잖아. 얘를 제외시켜주면 B를 A와 이웃하지 않게 쓰는 방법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아니면 뭐 B가 여기 오고 여기 오고 여기 올 때마다 삼 팩을 곱해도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한 번에 계산할 수 있죠. 십육 마이너스 어, 아니죠. 사 팩이 이십사죠. 이십사 마이너스 삼 팩은 육이다. 그래서 십팔이 되겠습니다. 이 번이네. 자, 어, 두 집합 A, B, 어, 두 집합 X가 일, 이, 삼, 사, Y는 영, 삼, 육, 구, 십이에 대하여 X에서 Y를 함수 F가 에프이, 에프삼은 함수값이 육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어, 여기 X 정역, 여기 Y인데 정역은 일, 이, 삼, 사가 있고 여기 공역에 영, 삼, 육, 구, 십이가 있습니다. 에프이랑 에프삼의 합은 육이 돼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까? 에프이가 만약에 육에 오면 에프삼은 영에 가야 된단 말이야. 맞지? 그래야 그 영과 육을 더해서 구가 되는 거잖아. 맞니? 예, 이런 식이죠. 그러면 합이 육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방금 한 영과 육, 육과 영, 맞죠? 그리고 어, 여기, 여기서 찾는 거야. 그죠? 일과 안 되지. 일이 없잖아. 그래서 삼과 삼 이런 경우가 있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나머지들은 숫자들은 그냥 함수기 때문에 공역의 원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단 말이야. 자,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다섯 군데. 이, 이, 삼은 끝났고 사가 갈 수 있는 곳도 다섯 군데잖아. 일, 이가 뭐 같던 데 가도 상관없잖아. 그죠? 다섯 군데. 이래서 이십오가 되고 각 경우 모두 이십오 나온다는 거죠. 맞지? 이십오는 일과 사가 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십오가 세 번 나오니까 칠십오가 되겠습니다. 됐죠?